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나쌤입니다. 헬스장 가서 몸을 어떻게 풀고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폼롤러는 있지만 사용법을 제대로 몰라 방치해두시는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이 폼롤러로만 하루 십 분 전신을 개운하게 풀면서 체형 교정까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십 센티미터의 일반적인 폼롤러를 준비했는데요. 일반적인 폼롤러가 아니어도 가지고 계신 폼롤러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폼롤러를 사용해서 같이 시작해볼까요?
먼저 목뼈인 경추, 목 근육부터 풀어볼 건데요. 경추는 목을 구성하는 일곱 개의 척추로 목의 유연성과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이에요. 폼롤러를 가로로 눕혀 베개를 베듯이 누워주시고 두 다리는 편하게 쭉 뻗어 두 번째 발가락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유지해주세요. 이때 코끝이 항상 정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유지해주시고 폼롤러 양옆을 잡아 고정해주고 먼저 코끝을 좌우로 열 번씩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후두하근은 목 뒤 두개골 아래쪽에 위치해 머리와 목의 연결 부위에 있으며 머리를 기울이거나 회전시킬 때 머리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에는 코끝이 정면 천장을 바라본 상태에서 위아래로 열 번씩 천천히 움직여줄게요. 후두하근이 과하게 긴장되거나 뭉칠 경우 두통이나 목의 뻣뻣함을 유발할 수 있고 눈까지 침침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끝이 무한대 모양을 그릴 수 있도록 열 번씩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특히 장시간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을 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후두하근을 풀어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목 근육 중 목빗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아까보다 조금 더 큰 회전을 만들어 목 근육의 깊은 곳까지 닿을 수 있도록 돌려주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열 번씩 진행해 주실게요. 목빗근 또한 머리를 회전시키고 기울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고개를 좌우로 돌리거나 한쪽으로 기울일 때 사용되며 이 근육 또한 머리를 안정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목빗근이 과하게 긴장되면 목 옆쪽 통증이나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고 어깨나 팔까지 통증이 퍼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흉추, 등 근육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를 날개뼈 쪽에 닿을 수 있도록 이동해주시고 양손은 머리 뒤로 깍지를 껴주세요. 두 무릎은 세워 발바닥으로 바닥을 지탱해주시고 엉덩이를 폼롤러 높이까지 들어주세요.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거나 목이 뒤로 젖혀지지 않게 주의해줍니다. 무게중심이 폼롤러가 닿고 있는 등 쪽으로 지탱해주시며 날개뼈 위쪽에서 등 중앙부까지 열 번씩 롤링해 주실 겁니다. 흉추 이완은 몸의 긴장을 풀고 유연성을 높이며 통증을 완화하는 데 매우 중요한데요. 평상시 좌식 생활을 많이 하신 분들은 필수로 풀어야 하는 근육입니다. 이번에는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내 광배근이 폼롤러에 닿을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 똑같이 위아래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열 번씩 롤링해줍니다. 광배근은 등에서 가장 큰 근육 중 하나로 팔 사용 시 주로 사용되며 허리와 척추 주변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도 기울여서 열 번씩 롤링 진행해 줄게요. 광배근이 긴장되면 허리나 어깨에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옆으로 돌아누워 한쪽 겨드랑이 아래에 폼롤러가 닿을 수 있도록 위치해줍니다. 겨드랑이 림프존을 풀어주실 건데 아래쪽 팔은 쭉 뻗고 위쪽 팔은 가슴 앞쪽 바닥을 손으로 짚거나 머리를 받쳐주시고 두 다리는 편하게 두시면 됩니다. 겨드랑이를 기준으로 위아래 오 센티미터 정도 롤링을 진행해 줄게요. 림프존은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데 중요한 부위로 몸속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와 상체를 앞 뒤로 사십오 도 정도 기울여주며 다른 방향으로도 풀어줄게요. 림프 마사지는 우리 몸속에 흐르는 림프액의 흐름을 촉진시켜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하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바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엎드려 주시고 고관절에 폼롤러가 닿을 수 있도록 유지해 주세요. 발끝을 세워 무릎을 바닥에서 띄워줍니다. 고관절 기준으로 위아래 오 센티미터 정도 열 번씩 롤링 진행해 줄게요. 고관절 근막이완은 고관절 주변의 근육과 조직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유연성 향상, 통증 완화, 운동 범위 증가에 도움을 될 수 있습니다. 폼롤러를 앞쪽 허벅지 중앙으로 이동시켜 허벅지 앞쪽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 근육이 전체적으로 닿을 수 있도록 가동 범위를 크게 써서 위아래로 열 번씩 롤링해 줄게요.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직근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지만 운동이나 장시간 동안 앉아있는 습관으로 쉽게 뭉칠 수 있고 긴장될 수 있습니다. 대퇴직근은 허벅지 앞쪽에 있는 네 개의 큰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발끝의 방향에 따라 다양하게 풀어볼 수 있는데요. 발끝을 좌우로 돌려가며 여러 각도로 풀어주시면 효과적으로 대퇴직근을 다양하게 풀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 근육인 내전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를 하체 옆으로 빼내어 세로로 눕힌 상태, 한쪽 다리를 구십 도로 접어 무릎 쪽에서 고관절까지 범위를 좌우로 넓게 쓰며 열 번씩 롤링해 줄게요. 내전근은 주로 다리를 모을 때 쓰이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 또한 골반 비대칭이나 전방경사가 있으신 분들이 풀어주시면 좋은 근육입니다. 반대쪽으로도 이동해 똑같이 좌우로 열 번씩 롤링해 줄게요. 내전근은 과하게 긴장되어 있을 시 무릎이 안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평상시 무릎이 불편한 분들은 꼭 풀어야 할 근육 중 하나겠죠? 마지막으로 종아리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 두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오금 뒤에 폼롤러를 가로로 끼워주세요. 폼롤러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손으로 지탱해 주시고 상체를 세워 무게중심이 종아리 중앙에 실릴 수 있도록 지그시 눌러줍니다. 어느 정도 무게를 실어 놓은 것이 적응되시면 상체 무게중심을 좌우로 움직여 더욱더 깊은 곳까지 풀어줄 수 있도록 움직여주세요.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으로 유연성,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폼롤러를 사용해 전신 근막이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을 따라해보시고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운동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